안녕하세요. 연수구 리포터 호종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시기 속에 집콕하는 <laughs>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코로나 시기 속에 제가 하고 싶은 것은 휴대폰 없이 살아보기입니다. 이 카메라가 지금 휴대폰인데요. 이 휴대폰을 데이터를 켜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생활계획표를 짜려고 하는데 지금 한번 짜보겠습니다. 지금이 여기 책을 읽었고요. 여기 밥 먹기, 강의 들을 게 좀 많아서 하고, 저녁에는 여기부터 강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 오늘의 그 시작은 지금 책을 읽고 밥을 준비하고 밥 먹고 강의를 듣고 잠깐 놀고 여기 시간에도 과제를 하겠습니다. 여기 밥을 먹고 강의를 듣고 오늘 운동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휴대폰 없이 살아보기를 집콕하면서 왜 하게 됐냐면은 그 드림리스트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 활력 계획을 세우라고 해요. 저는 그 계획의 일환으로서 휴대폰을 하루 동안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저의 활력을 돋궈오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따 보시죠. 오늘 하루 이 생활계획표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아침밥 먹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요리해 주실 우리 같이 사는 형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기린 닮은 남자 박비장입니다.
아, 네. <laughs> 요리를 해주실 건데 오늘의 메뉴는 어제 배달로 시켜 먹은 엽기 떡볶이 <laughs> 볶음밥입니다.
네, 일단은 좀 엽떡 떡이 좀 남아 있어서 이거를 좀 물을 좀 부어가지고 다시 좀 떡볶이의 형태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그 소스를 가지고 맛있는 볶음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잘 쏘네. 네.
저희 엽떡볶음밥 시식.
간장 좀 넣고 설탕 넣고 해야죠. 너무 맛도 안 나죠?
감자 아주 잘 안 익었고 아직 아무 맛도 안 납니다.
네. 좋습니다.
나오지. 반찬. 설탕 얼마나 넣나요?
두 숟갈 넣으세요.
어떤가요? 똑같나요?
깊은 맛이 납니다.
아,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네.
아, 그러면은 우리 그냥 이거랑 떡볶이 좀 담아서 김치랑 해서 같이 먹을까요?
이제 완성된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네, 그럼 우리 오늘 요리 완성.
클리어. 맛있는 아침밥이 완성됐다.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은 지 몇 시간이 지났다. 벌써 깨달은 점이 있다면 밥 먹으면서 각자 유튜브를 본 사람이 많다는 것이었다. 난 휴대폰이 없기에 밥 먹는 거에만 몰두할 수 있었다. 현재 시각 12시입니다. 계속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이제는 강의를 듣겠습니다. 듣기 전에 여기 열심히 들으려고 물도 떠왔어요. 들어보겠습니다. 원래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서 카카오톡을 보는 등 딴짓을 많이 하는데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다고 생각하니 온전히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 2시간 30분짜리 수업을 한 번도 쉬지 않고 들은 것은 처음이었었던 것 같다. 수업이 끝나자 갑자기 너무 졸려왔다. 수업 들으니까 벌써 졸려가지고 요즘 집콕만 하는데도 밤에 운동도 하고 그래서 또 일찍 일어나기도 해서요. 밤에는 잠이 잘 오고 수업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낮잠을 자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집에만 있다고 해서 피곤하지 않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수업 들으느라 졸렸던 피곤함을 좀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이니까 난대를 끼고 자겠습니다. 1시간만 잘게요. 안녕. 피곤하기도 했고 휴대폰도 사용할 수 없다 보니까 바로 잘 수 있었다. 내가 자는 모습은 처음 봤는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얌전히 자고 있었다. 1시간 반을 잤는데 더 졸려서 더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코끼리 인형과 기린 인형을 껴안고 자야 더 잠이 잘 온다. 너무 졸려서 알람 시간을 늘리고 손에 휴대폰을 쥐고 자고 있는 내 모습이다. 3시 반 정도가 된 것 같네요. 잠에서 깼는데 한 2시간을 내리 잔 것 같은데 휴대폰이 없다라는 건 뭔가 시계를 좀 더 안 본다는 느낌인 것 같아서 알람 <laughs> 맞춰놓긴 했는데 계속 잤던 것 같네. 좀 잠깐 일어나서 과제 과제라고 말했지만 과제할 힘이 없어서 운동을 했다.
좀 해야겠습니다.
잠에서 깼고요. 지금 할 거는 오늘 할 거는 폼롤러입니다. 이번에 사서 제가 어깨가 많이 아플 때 그럴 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목을 이렇게 해주는, 자면서 결렸던 목을 이렇게 해주는 운동 스트레칭 법입니다. 이걸 뭘 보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유튜브를 다운로드 받았어요. 그걸로 보면서 스트레칭 진행하겠습니다. 그거 하면은 아마 좀 이따 밥을 먹을 것 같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만드실 요리는 뭔가요?
제육볶음 만들 겁니다.
아, 이름이 뭐죠?
진석 제육볶음입니다.
와.
아, 이분이 최진석이라는 분이신데 오늘 저녁을 담당해 주실 겁니다. <laughs> 오늘 메뉴는 <laughs> 제육볶음이고 이게 고기를 사용해서 맛있는 야채가 풍부한 제육볶음을 만들 겁니다. 이번에 고기를 다져야 되는데요. 어떻게 다질 거죠?
이게 약간 눌러달라 그랬어요.
주먹으로 <laughs> 다져버리는. <laughs> 아, 이게 저기 있는 분을 생각하시면서 치시는 게 아닌가요?
그 운성 선생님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 주먹에다.
저도 <laughs> 이렇게 하는 <laughs> 건 맞아?
아, 진짜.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제가 앞에서 찍을게요.
허리 돌림이 중요합니다.
<laughs> 허리 돌리며? <laughs> 아, 오늘 엄청난 요리가
안에 너무 커서 좀 칼로 잘라야겠다.
나올 것 같네요. 와, 이게 어떤 소스죠?
아무나 안 알려준 소스.
영어로 해주세요, 영어로.
영어로 해주세요.
Well, today's recipe is 제육볶음, and we made it from the. 맛있을 것 같아, 성우야?
네.
그래?
기대가 되네요. <laughs>
어색한 말 하지 마.
네. 거짓말 안 할게요. 아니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 어때요? 냄새 한번 표현해줘봐.
아, 냄새가 좀 매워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맛있는 진석 제육볶음 완성. 밥 먹었으니까 칼로리 소비하러 운동하러 가야겠다. 오늘 마지막 일정 운동하겠습니다.
이 소스도 하나하나 다.
아, 네, 네.
두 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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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더.
11시 30분? 아예 빨리, 아예 빨리 해버려.
10시, 10시.
아예 빨리. 그거를 아까도 얘기하면서 왜 이렇게 안.
운동 시간.
안돼 안돼 안돼. 19, 20, 5개, 5개, 5개 더, 5개 더, 5개, 5개 할 수 있어. 하나, 둘,
니팀 버려. 니팀 버려.
두 개, 두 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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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버려. 니팀 버려.
그러면 죽는 거야.
마지막 하나 더,
다 바닷물이야 지금.
마지막 하나 더.
니팀 버려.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날이 어두워졌는데요. 이제는 <laughs> 저의 휴대폰 없는 브이로그를 마치려고 합니다. 운동을 마지막 플랜인 운동까지 마쳤고 이제 하루 느낀 점을 얘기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총이 안 씻어? 어, 미안.
휴대폰 없이 살아보기 프로젝트를 해보면서 느꼈던 점은 인스타나 블로그, 유튜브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거였고요. 생각보다 날 찾는 전화나 연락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휴대폰 없이 살다 보니까 뭔가 저의 시간을 더 잘 쓰고 저에게 집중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끝난 후에 할 수 있는 계획들을 세울 수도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가 지나갈 것을 믿으면서 여러분, 집콕 생활 우리 열심히 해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오늘 끝나는 날까지 휴대폰 사용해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휴, 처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 건데요. 네, 어디 소속 말하고 이름 말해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무사프 과정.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연수구 송도동에 살고 있는 인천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들입니다. 저는 이제 인천대학교 건설환경공학과 박규정이라고 합니다.
이름 알려주세요.
전 이정민이요.
저는 무역학부 최산입니다.
저 컴퓨터공학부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집콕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코로나 끝나고 또 계획 세우고 싶다거나 어디 가고 싶다거나 하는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코로나가 끝나면은 제가 올해 초에 영국을 갔다가 다시 좀 돌아오게 됐는데 코로나가 마무리되면은 영국으로 다시 한번 놀러 가고 싶습니다.
오. 네, 이정민 씨는요?
저는 여기저기 맘 편하게 저도 돌아다니고 싶어요.
네.
하나 더 있어요.
<laughs> 네네네.
코로나가 빨리 마무리돼서 친구들과 PC방 가가지고 노인큐를 하고 싶어요.
저도 하고 싶네요.
네.
저는 코인 노래방을 가고 싶습니다.
아,
네, 코인 노래방 빼고는 사실 크게 관심 없습니다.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싶어요.
여자친구 없잖아요. <laughs>
저도 야구장 가고 싶어요.
야구장. 코로나 끝나면 갑시다. 예.
예.